중국이 아주 오래전 말 그대로 대국이었던 것은 사실입니다. 문화적으로 말입니다. 하지만 지금 저지르는 일들을 보면 도저히 대국이라는 말이 나오지 않을 정도의 수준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은데요. 자국의 진짜 문화라고는 눈을 씻고 찾아봐도 찾을 수 없고 한국의 파워가 전 세계적으로 매우 긍정적이고 강력하게 퍼져 있자 숟가락을 얹는 것은 물론이고 한국도 사실 중국 속국이었다. 저기 연변 지역에 춥고 가난하게 살던 사람들이다 라며 대놓고 낮잡아보는 콘텐츠를 쏟아내왔기 때문이죠. 그런데 이번에 저작권에 극도로 민감한 미국 자본의 넷플릭스를 완전히 엿먹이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바로 작년에 성황리에 방영되어 전 세계적으로 막걸리와 묵은지 등 다양한 한식 재료를 유행시킨 흑백 요리사를 대놓고 따라한 것도 모자라 한복을 입은 동북지역 연변 아줌마를 불러서 김치와 된장찌개, 보쌈을 요리하는 내용을 그린 건데요. 사실 이것도 진짜가 아니라 모든 것이 배역의 연기라는 의심을 받고 있어 더욱 화제입니다. 실제로 연변에서 끝내주는 조선족 요식업 사업가라는 컨셉을 달고 나온 여성은 보쌈 하나 제대로 자르지 못해 서투르게 칼질하는 모습이 카메라에 잡힐 정도였으니 단순히 의심을 넘어 확신으로 커가고 있는 건데요. 오늘은 작년에 흑백요리사의 열등감을 팍 느끼더니 이제는 아예 넷플릭스를 그대로 베껴 중국판 흑백요리사를 만들어 즐기고 있는 중국 사람들의 반응과 넷플릭스 씨이오가 촌철살인의 한마디를 날린 내용 이모저모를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잠시 저희 광화문브리핑 구독 설정도 부탁드리고요. 작년에 흑백요리사가 전 세계적으로 인기를 얻으며 한식 재료와 조리법에 대한 서양 국가들 소비자들의 관심이 폭발했던 것이 어지간히 부러웠나 봅니다. 또다시 똥파리들이 꼬이기 시작한 건데요. 가장 집요하고 끈질겨 소문난 잔치집에는 꼭 나타나는 중국인들 이야기죠. 넷플릭스 서비스 불가 지역이라 정식으로 볼 수도 없어 불법 다운로드로 보면서 뭘 또 그렇게 질투가 많은지 이번에는 아예 흑백 요리사를 뺐다 박은 무대, 계급, 그리고 내용도 하나하나 다 주변 국가들 문화를 훔친 것으로 가득 채운 짝퉁 프로그램을 제작했습니다. 이판 펑션이라는 제목, 즉 한 끼로 신이 되는 법이라는 제목으로 만들어진 프로그램은 음식 경연 버라이어티 쇼인데요. 열여섯 명의 업계 대표 셰프들이 팔십사 인의 동네 요리 고수들과 맞붙는 내용이죠. 그런데 혹시라도 표절 시비에 대해 우리가 너무 예민한 건 아닐지 조심하자는 차원에서 살펴보니 빼도 박도 못하게 백 퍼센트 표절이 분명한 수준입니다. 팔십사 명의 신인 셰프는 자신의 본명 대신 분자 요리 광인처럼 별명을 사용하고요. 신인 셰프들이 모두 등장한 뒤 열여섯 명의 유명 셰프들이 무대 위에서 등장하죠. 일 차전에선 신인 셰프들만 탈락하는데 이 모습을 열여섯 명의 유명 셰프들이 위에서 바라보고 그 의상도 우리네 흑백요리사 프로그램과 완전히 똑같습니다. 심지어는 무대 색깔도 조명 위치와 조명 조도까지 그대로 베껴왔는데요. 이게 끝이 아니었습니다. 에피소드 일 화 컨셉이 중국 각지, 해외에 사는 중국인과 홍콩, 대만 사람들이 모아서 각 지방 요리나 자기가 자신 있는 요리를 해서 열여섯 명을 살린 뒤 앞서 섭외한 열여섯 명의 유명 셰프들과 대결하는 구도인데요. 기어이 동북공정을 내세웁니다.
연변에서 왔다는 요식업 사업체의 총지배인이 무려 연변 가정식을 보여주겠다고 나왔는데요. 기어이 김치를 들고 나와 연변 대표 식품이라고 타이틀을 붙여둡니다. 삼겹살 김치보쌈을 보여주겠다며 말이죠. 그런데 그 모든 과정이 엉성하고 조잡합니다. 보쌈하기 전에 된장을 퍼서 넣는다면서 연변의 된장이 특별하다라며 외워온 대사를 읊듯 어설프게 대사를 치는가 하면 수육에서 잡냄새를 빼기 위해 된장과 인삼을 넣고 끓이는 국물에 냄새를 맡는 기한 행동까지 하죠. 누가 봐도 한민족의 음식에 대해 전혀 모르는 연기자라는 티가 나는데요. 하이라이트는 이게 아니었습니다. 어설픈 한복을 입고 된장국이라고 내놓은 것이 결국 수육에 사용했던 된장물이었고요. 수육 써는 솜씨도 거의 태어나서 처음 써는 것처럼 엉성하기 그지없었죠. 모든 것이 한편에 짜여진 연기라는 의심이 드는 지점이고요. 그런데 다행히도 이번에는 넷플릭스까지 두 팔 걷어붙이고 일벌백계하기 위해 나서겠다고 합니다. 해당 프로그램에 대한 판권을 판매한 적이 없으면 해당 프로그램 표절을 확인해서 내부에서 대응을 논의 중이다라는 성명을 낸 겁니다. 참 웃기는 짬뽕들입니다. 사실 흑백요리사는 중국 사람들이 눈에 불을 켜고 난리를 쳤던 프로그램이었거든요. 프로그램 중에 분명히 중국 요리라고 찍고 나온 요리들에 대해 중국 네티즌들이 일제히 한국이 또다시 중국 음식을 뺏어가려 한다라며 조롱하고 더 나아가 대국 중국의 음식 문화를 소국 한국에서 베끼고 싶어하는 것은 당연한 일이라는 망언까지 쏟아내며 집단으로 반발했던 전적이 있었던 건데요. 당시에도 지금도 중국인들은 막무가내로 대응해왔습니다. 제때 생방송으로 보지도 못해 뒤늦게 시청하고 욕한 중국인들은 이제 와서 삼 화 정지선 셰프 부분을 들어 우리 출연진들에게 좌표를 찍습니다. 중국에서 유학 경험이 있는 백수저 계급의 정지선 셰프는 또 다른 중식 셰프인 흑수저 중식 여신과의 대결에서 중국 음식인 빠스를 토대로 한 시래기 빠스 흑초 강정을 선보였는데요. 빠스는 중국어로 실을 뽑다라는 의미로 설탕, 엿꿀을 가열해 조리고 식혀 완성하는 조리법이죠. 쉽게 이야기해서 실탈의 디저트랑 비슷한 건데요. 이 과정에서 정 셰프는 참가자들의 시선을 사로잡는 설탕 공예까지 보여줘 보는 이들의 감탄을 자아냈죠. 그런데 아마도 당시에는 이렇게 중국 음식이 한국인들이 나오는 세계적인 프로그램에 나온 것 자체가 그들의 심기를 거슬렀던 것 같습니다. 어쩌면 그냥 한국이라니까 욕하고 싶었을 수도 있고요. 참 어쩜 말로는 대국이라면서 그렇게나 좀스러운 모습을 보이는지 있지도 않은 말을 지어내며 한국이 중국 음식을 훔쳐가려 한다. 한국이 저걸 한식이라 주장하고 있다. 세계유산을 신청하고 싶은가? 한국에는 고유의 요리가 없고 중국과 서양 음식을 따라할 뿐이다 라는 흉을 봅니다. 아, 물론 자기네들만 쓰는 에스엔에스 웨이보 내에서 말이죠. 물론 전 세계 네티즌들은 이런 반응에 오히려 황당하다는 반응이었습니다. 무엇보다 중국에서는 넷플릭스를 정식으로 볼 수도 없는 국가이기 때문이었는데요. 이 때문에 대부분의 시청자들은 불법 업로드된 영상의 자막에 의존하거나 영상 게시자의 나레이션을 통해 내용을 파악했던 것으로 보이죠. 심지어는 넷플릭스 씨이오가 이번 표절 문제를 짚고 넘어가기 위해 당시에 불필요한 논쟁까지 소환하며 이런 한심한 모습에 직격을 날리기도 했는데요. 바로 엊그제 홍콩 기반의 중화권 언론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와의 인터뷰에서 넷플릭스 사장은 한국 콘텐츠는 우리의 보물상자다. 중국 유저들이 이를 질투하고 있는 것으로밖에 보이지 않는다라며 촌철살인 한마디를 던졌죠.
왜들 그렇게 소국인 한국 문화를 뺏어가지 못해 안달인지 모르겠지만 대국인 중국은 오랫동안 한국의 김치, 삼계탕에 이어 확실하게 전주 태생인 돌솥 비빔밥까지 훔쳐가려는 나쁜 습성이 가득해왔습니다. 이처럼 중국인들에게는 다른 나라 문화를 먼저 존중하는 모습이라곤 찾아볼 수 없는데요. 이들의 이야기를 자세히 들어보면 크게 두 가지 주장을 합니다. 하나는 정말 그냥 억지 막무가내입니다. 아, 난 모르겠고 한국의 중국 문화를 훔쳐갔다라는 겁니다. 얼토당토 않게 우리는 관심도 없고 들어본 적도 없는 공자가 한국 사람이다 라는 소문이 그랬죠. 또 다른 이유, 즉 인질로 잡고 말하는 것은 조선족 때문입니다. 조선족 자치구가 중국 땅이기에 이 역시 중국 문화의 일환이라며 돌솥 비빔밥, 떡 만드는 방법, 김치, 윷놀이, 널뛰기와 씨름 역시 중국의 무형 문화유산으로 지정하기도 했죠. 일면 이해는 갑니다. 중국인들이 요즘의 K 콘텐츠가 전 세계를 호령하는 인기를 모른 척하기에는 그 열풍이 대단하거든요. 미국에서 이제 한국이라는 키워드는 넷플릭스니 빌보드니 하는 차트의 일 위를 기록하는 것이 넘어 생활 속의 미국인들을 한국화하는 마법으로 작용하는 등 분위기가 심상치 않기 때문이죠. 실제로 흑백 요리사는 중국만이 유일한 전 세계 미식의 보고라는 자부심으로 똘똘 뭉친 중국 사람들이 베껴야만 했을, 결국은 베꼈을 프로그램이었습니다. 실제로 흑백 요리사에 푹 빠진 이들이 최근 미국에서 다른 것도 아니고 한식을 흉내내서 먹기 시작한 노하우를 공유하기 시작하며 이 차 유행의 폭풍이 몰아치기 시작한 점도 중국인들의 자존심을 상하게 했던 것 같습니다. 한인 마트는 물론이고 미국 마트인 코스트코, 월마트 등에도 이미 널리 퍼져 있는 지극히 한국스러운 재료, 들기름, 시래기, 우둔살 등을 구해 한식 메뉴를 재창조하고 있는데 그 노하우를 서로 공유하는 일로 번지기 시작할 정도로 인기가 심상치 않은데요. 더 놀라운 것은 경연에 나왔던 재료들에 미국인들 생활 속의 재료를 섞어 앞서 말씀드린 한국식 소스 등을 활용해 만들어내는 이른바 퓨전 한식이 유행을 얻기 시작했다는 것이었죠. 이처럼 한국인들이 나와 한식을 접목한 세계 각국의 음식을 선보이는 콘텐츠가 성공하니 나름대로 미식의 자부심을 지닌 중국인들이 저렇게 날뛸 수밖에 없었던 것이고요. 하지만 자기들이 연기자에게 한복을 입히고 김치를 백날 가져온들 전 세계에서 그 누가 김치를 중국 음식으로 볼까요? 문화의 힘은 단순 K-드라마나 음악의 인기로 해설하기 어렵다는 점이 특징적입니다. 문화는 서서히 그러나 치명적으로 사람들의 가치관과 생활에 녹아들거든요. 그리고 우리는 성숙기에 도달했습니다. 한국이라는 브랜드는 멋진 문화의 품질 보증 상표가 됐고 우리는 이 시대를 목격하고 있습니다. 가깝게는 중국의 안하무인한 태도가 크게 한번 혼쭐나길, 또 멀게는 앞으로 펼쳐질 한국의 더 멋진 미래를 기대하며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저희 광화문브리핑 채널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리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